터보 유머와 풍자가 담긴 한국어 번역 및 유튜브 shorts 요약. 번역. 코믹콘 지하세계 거주자 and nerd 여러분, 어서 와요. 모두가 사랑하면서 증오하는 그 콜라보 망작 제조기 속으로 풍덩 빠져봅시다. 마치 추억팔이 하려다 똥칠해놓은 게임 리메이크 같달까? 하지만 뭐 원래 이런 맛에 사는 거 아니겠어요? 자, 상상해보세요. 잉크 마법사 토드가 무덤에서 부활해서 이 프랑켄슈타인 코믹스를 탄생시켰다니? 근데 웬걸, 올해 판매량 일 위를 찍었다네요. 네, 부엉이 법정이 돌아왔습니다. 마치 아담 샌들러 영화 같아요. 보면 볼수록 재미없죠. 오, 탈론이 또 나타났네. 웬열. 그냥 배트맨한테 처맞을 놈 하나 더 추가요. 그리고 음모론? 아, 또 deep state 스토리. 현실도 빡센데 만화까지 이래야겠냐고요. 솔직히 걔네들 지옥에서 바로 튀어나왔으면 핵꿀잼이었을 텐데. 콜라보엔 역시 지옥 관광 아니겠어요? 하지만 뭐 이야기가 말이 돼야 한다나. 누가 그런 걸 따져요? 논리 따질 거면 체스나 두지. 왜 만화책을 뜯고 있겠어요? 자, 코딩하다 빡친 개발자 뺨치는 신랄한 유머를 사랑한다면 구독 and 좋아요. 세상에 냉소 한 스푼쯤은 더 필요하잖아요? 자, 그럼 이 콜라보가 대박일지 핵망일지 함께 파헤쳐 봅시다. 채널 고정. 유튜브 shorts 요약 사, 오 문장. 부엉이 법정이 돌아왔다. 토드가 잉크 마법으로 살려낸 프랑켄슈타인 콜라보. 코믹스, 근데 아담 샌들러 영화처럼 보면 볼수록 노잼? 탈론 또 등장. 배트맨 주먹 맛 좀 봐야 정신 차리겠지. 현실도 빡센데 만화까지 deep state 음모론이라니. 지옥 관광이나 시켜주지. 논리 따윈 갖다 버려. 이 콜라보 대박일까 핵망일까? 구독하고 함께 팝콘 각.